나 계란 먹어야겠다.
응, 그래, 계란만 먹어.
자나 공짜가 뭐라고?
그거 안 나고 산 거.
음, 돈 안 내고 사는 거?
돈 안 내고 사는 거? 돈 안 내고 사는 거?
그럼 방학
유찬이 어제 세뱃돈 많이 받았잖아.
응. 근데 어디 갔지? 그것도?
<laughs> 어디 갔지?
엄마한테 물어봐.
그거
엄마, 엄마 안 챙겼어. 한복 속에 들어있나, 복주머니에?
아, 한복이 있다.
일로?
그까지 뭐 할 건데?
저기도 봤어.
응?
끝났어.
괜찮이.
나
목돈 받은 거 뭐 할 거야?
카카 다 먹을 거야.
깎아?
아, 돈돈에다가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다 버즈 나이트를 다 거예요.
버즈라이티어 살 거예요?
어, 깎아 뭐 깎아면 다 사먹으면 이빨 썩어버리려고?
유찬이 지금 방학인가?
아니.
아까 안 사고 장난감 살 거야?
네.
음,
아빠랑 나랑 같이 나가?
음, 같이 나가서? 버즈라이트이어 인형 사고 싶어? 아니면 버즈라이트이어 날개 사고 싶어?
모두 나이트로 이, 날개.
날개 사고 싶어?
응.
네가 여기다 달게?
응.